전 국민 대상 민생회복 소비쿠폰, 지금 대부분 분들이 신청은 하셨을 겁니다. 그런데 혹시 이렇게 생각하고 계시진 않으세요? 어차피 다 똑같이 주는 거 아닌가? 그냥 신청만 하면 끝이지 뭐. 사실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같은 금액을 받더라도 어떤 방식으로 받느냐에 따라 혜택이 두 배까지 차이 날 수 있고요. 심지어는 신청한 줄 알았는데 실제로는 못 받은 분들도 계십니다. 신청 수단, 결제 방식, 사용처, 그리고 이사 계획까지 따져야 이왕 받는 쿠폰을 한 푼도 안 놓치고 제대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어떻게 신청하고 어떻게 써야 가장 이득인지 시니어 분들도 어렵지 않게 따라하실 수 있도록 차근차근 설명드릴게요. 특히 자녀나 지인 중에 아직 몰라서 놓치고 있는 분들이 계시다면 이 영상 꼭 함께 공유해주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릴게요. 그럼 지금부터 핵심만 먼저 정리해드릴게요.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째, 신청할 때 어떤 방식으로 받느냐, 그러니까 신용카드로 받을지, 지역화폐로 받을지, 선불카드로 받을지. 이 선택 하나로 실제 받는 혜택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둘째, 결제할 때 어떻게 쓰느냐도 중요합니다. 같은 금액을 써도 나눠서 결제하면 더 많은 캐시백을 받을 수 있고 사용 가능한 가맹점을 확인하지 않으면 아예 혜택을 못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셋째, 이왕이면 카드사 이벤트, 배달앱 환급, 그리고 이사 계획까지 따져보는 것. 이것까지 챙기시면 다른 사람보다 최소 몇만 원은 더 받을 수 있는 실전 팁이 됩니다. 지금부터 이 세 가지를 하나씩 어렵지 않게 설명드릴게요. 끝까지 보시고 한 푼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첫 번째입니다. 어떻게 받느냐, 즉 수단 선택이 전체 혜택의 팔십 퍼센트를 좌우한다고 보셔도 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가능하면 신용카드나 체크카드로 신청하시는 걸 가장 추천드립니다. 왜냐고요? 첫째, 기존 카드 혜택과 중복됩니다. 카드사마다 포인트 적립, 청구 할인, 특정 업종 할인 같은 혜택이 있잖아요. 민생회복 소비 쿠폰으로 결제해도 그 카드 혜택이 그대로 적용됩니다. 예를 들어 십 퍼센트 청구 할인이 되는 카드를 쓰신다면 쿠폰으로 결제하면서도 할인까지 받을 수 있는 거죠. 둘째, 카드사 앱에서 잔액이나 사용 내역을 확인하기가 편합니다. 어디서 썼는지, 얼마 남았는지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어서 사용기한 내에 계획적으로 쓰기 좋습니다. 셋째, 이사 계획이 있으신 분들에겐 지역 변경이 가능한 카드가 필수입니다. 지역화폐는 이사를 하면 못 쓰는 경우가 많지만 신용카드나 체크카드는 이사 후에 카드사에 변경 요청을 하면 새 주소지에 맞게 사용지역도 변경이 가능합니다. 등본이나 전입신고 확인서만 제출하면 되니까 어렵지 않아요.
여기에 한 가지 더, 체크카드는 신용카드보다 높은 소득 공제율이 적용된다는 점도 중요한 장점입니다. 신용카드는 보통 십오 퍼센트 공제지만 체크카드는 삼십 퍼센트까지 적용되기 때문에 연말정산을 염두에 두시는 분이라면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카드 선택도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신한 딥스토어 카드, 케이비국민 우리 동네 체크카드처럼 전통시장이나 동네 마트에서 할인되는 카드라면 소비쿠폰 사용처와 딱 맞아떨어져서 훨씬 효율적입니다. 무실적 카드 중에서는 음식점 카페 할인에 특화된 카드도 있어서 내가 자주 가는 업종에 맞게 선택하면 혜택을 더욱 늘릴 수 있어요. 무엇보다 좋은 점은 굳이 일부러 급하게 다 쓰지 않아도 된다는 겁니다. 마트나 약국, 식당 등 일상 속에서 자연스럽게 결제만 해도 소비 쿠폰이 자동으로 차감되기 때문에 어디서 써야 하지 고민하거나 과소비할 필요 없이 편하게 쓸 수 있다는 점도 카드 수단의 큰 장점입니다. 그렇다면 지역화폐는 왜 불편할까요? 지역화폐도 종류가 세 가지입니다. 그중 지류형 상품권은 나름의 장점이 있습니다. 유효기간이 상대적으로 길고 사용금액의 팔십 퍼센트 이상만 결제하면 나머지를 현금으로 거슬러 받을 수 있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소상공인 매장에서 거스름돈 현금을 챙기시는 분들에겐 지류형이 더 나은 선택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요즘 많이들 사용하는 모바일형 지역화폐나 카드형 지역화폐는 기존에 있었던 충전 시 할인 혜택이 없습니다. 민생회복 소비 쿠폰은 일 대일 비율로 충전되기 때문에 원래 혜택을 기대했다가 손해봤다는 분들이 많습니다. 게다가 일부 지역은 아예 캐시백 적용이 안 되는 곳도 있고요. 또 한 가지 주의할 점은 배달앱과 연계해서 지역화폐를 사용할 수 없다는 점입니다. 배달의 민족이나 요기요 같은 앱에서 앱 결제로 주문할 경우 소비쿠폰 혜택이 적용되지 않기 때문에 정가를 다 내고 사는 것과 다를 바 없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이런 점도 함께 고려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포인트 수령 방식이나 선불카드도 있죠. 예를 들어 네이버페이, 카카오페이 포인트로 받는 경우 간편하게 쓰는 건 가능하지만 당첨 이벤트는 거의 기대하기 어렵고 일반 카드처럼 실적이나 포인트가 쌓이는 것도 아니라 실질적으로 얻는 이득은 거의 없습니다. 일부 카드사는 소비쿠폰 사용과 관련해 추가 캐시백이나 포인트 적립 이벤트를 별도로 진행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자주 쓰는 카드사 앱이나 문자 알림을 꼭 확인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결국 신용카드가 있으신 분들은 신용카드로, 신용카드 사용이 어려우신 분들은 체크카드로 받으시는 게 가장 유리합니다. 포인트나 선불카드는 정말 특별한 사정이 있는 경우에만 고려해 보세요. 결제 방식도 중요합니다. 같은 금액을 써도 어떻게 결제하느냐에 따라 받는 혜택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팁은 바로 금액을 나눠서 쓰는 것. 이 민생회복 소비 쿠폰은 카드사마다 일 회 결제 한도 또는 일 일 지급 한도가 정해져 있어요.
예를 들어 한 번에 십만 원을 결제해도 받을 수 있는 캐시백은 최대 일만 원까지로 제한되는데 이걸 이만 원씩 다섯 번 나눠서 결제하면 어떻게 될까요? 같은 십만 원을 썼지만 캐시백은 이 점 오만 원까지 늘어날 수 있습니다. 무려 이 점 오 배 차이가 나는 셈입니다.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동네 미용실에서 이만 원, 약국에서 일만 오천 원, 편의점에서 일만 원, 마트에서 이만 원, 카페에서 일만 오천 원씩 나눠서 결제하면 총액은 팔만 원이지만 각 결제마다 혜택이 따로 적용되어 더 많은 금액을 돌려받을 수 있게 되는 거죠. 실제로 인터넷 후기에서도 다이소에서 일만 원씩 여러 번 나눠서 계산했다. 편의점에서 간식 살 때 일부러 일, 이만 원 단위로 나눠 결제하니까 알차게 채워지더라는 후기들이 자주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쪼개기 결제를 활용하면 한 번에 왕창 쓰고 혜택 끝나는 것보다 조금씩 자주 쓰면서 혜택을 더 길게, 더 많이 누릴 수 있습니다. 단, 카드사마다 일일 몇 회까지 인정되는지 기준이 조금씩 다를 수 있으니 한 카드로 너무 연속해서 결제하시는 건 피하시고 두세 시간 간격을 두거나 다른 매장에서 나눠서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가족이 같은 카드사를 쓰는 경우 서로 다른 카드를 활용해 동시에 결제하는 방식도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 어머니는 신한카드, 자녀는 우리카드를 쓰는 식으로 말이죠. 이처럼 쪼개기 전략은 어렵지 않으면서도 가장 실속 있는 방법이니 놓치지 말고 꼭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디서 쓰느냐, 바로 사용처 확인도 중요하죠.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잘못된 곳에서 결제해서 캐시백을 못 받는 실수를 하세요. 그래서 이 부분은 꼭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우선 사용할 수 있는 가능 업종부터 정리해 드릴게요. 사용 가능한 업종은 전통시장, 동네 마트, 편의점, 치킨집 가맹점, 안경점, 의원, 약국, 미용실, 학원, 교습소, 동네 빵집, 카페 등 연 매출 삼십억 원 이하의 소상공인 가맹점이라면 대부분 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동네에 있는 편의점에서 생수나 간식을 사거나 약국에서 영양제나 진통제를 사는 경우에도 쿠폰이 정상적으로 적용됩니다. 그런데 반대로 사용하면 안 되는 불가 업종도 꼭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사용이 불가능한 업종은 이마트, 홈플러스 같은 대형마트, 롯데백화점, 신세계백화점 등 대형 유통사, 하이마트, 전자랜드 같은 대형 전자제품 매장, 인터넷 쇼핑몰, 온라인 전자상거래, 그리고 보험료, 통신요금, 유흥업소, 환금성 업종까지 포함됩니다. 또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프랜차이즈 매장이라도 직영점이면 사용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같은 치킨집이라도 가맹점이면 가능하지만 본사 직영점은 결제가 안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어떤 분은 동네 미용실에서 결제하려고 했는데 거절당했다고 하시더라고요. 확인해보니 프랜차이즈 직영점이라 해당이 안 됐던 경우였습니다. 이처럼 겉보기엔 가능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안 되는 매장이 있기 때문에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디서 확인할 수 있을까요? 가장 쉬운 방법은 매장 입구에 붙어있는 스티커를 확인하는 겁니다. 보통은 민생회복 소비쿠폰 사용 가능 매장이라는 문구가 붙어있는 매장이 많고요. 제로페이 가맹점이라면 제로페이 가맹점 스티커가 붙어있기도 합니다. 두 번째 방법은 제로페이 맵이나 착한페이 앱 또는 각 지자체 홈페이지의 소비쿠폰 가맹점 안내 페이지를 이용하는 겁니다. 스마트폰 검색창에 땡땡시 소비쿠폰 사용처라고 입력하면 지도나 리스트 형태로 확인할 수 있는 곳이 많습니다. 스마트폰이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가까운 주민센터나 동사무소에 문의해도 친절하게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유용한 방법은 카드사 앱에서 사용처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카드로 신청하신 분들은 각 카드사 앱에 접속하시면 민생회복 소비쿠폰 사용 가능 가맹점 목록이나 지도 기능이 따로 마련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내가 지금 어디에 있는지 기반으로 가까운 사용 가능 매장을 안내받을 수 있어서 스마트폰이 익숙하신 분들께는 가장 편리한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알면 더 챙길 수 있는 보너스 팁도 알려드릴게요. 민생회복 소비쿠폰은 단순히 오프라인 매장에서만 쓰는 게 아니고 배달앱이나 이사계획, 지역 이벤트까지 잘 활용하면 혜택이 훨씬 더 늘어날 수 있습니다. 먼저 배달앱 사용 시 주의하실 점부터 말씀드릴게요. 배달의 민족이나 요기요 같은 민간 배달앱에서도 소비쿠폰 사용이 가능합니다. 단, 조건이 있습니다. 앱 내에서 바로 결제하는 방식은 적용이 안 되고 만나서 결제, 즉 직접 배달원이 가져온 단말기에 카드를 긁는 방식으로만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치킨을 시켜 드실 때 앱에서 결제를 해버리면 일반 카드 결제가 되기 때문에 소비쿠폰 혜택이 적용되지 않고 배달원 도착 후 카드 단말기로 긁으면 정상 적용됩니다. 이 점 꼭 기억해 주세요. 반면 서울배달플러스나 땡겨요 같은 공공배달앱을 활용하시면 추가 환급 혜택도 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서울 시민의 경우 서울사랑상품권으로 결제하면 이만 원 이상 삼 회 주문 시 일만 원을 환급받는 이벤트가 진행 중이기도 합니다. 이 환급은 다시 지역화폐 잔액으로 충전되기 때문에 실제로 한 끼를 무료로 해결한 셈이죠. 다음은 이사 계획이 있으신 분들입니다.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이 부분에서 손해를 보고 계세요. 지역화폐나 선불카드로 신청하면 이사했을 때 다른 지역에서 사용할 수 없습니다. 예를 들어 경기도에서 신청한 지역화폐는 서울로 이사한 뒤에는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이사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신용카드나 체크카드 방식으로 신청하셔야 합니다. 카드 방식은 주소지를 옮긴 후 카드사 앱이나 고객센터를 통해 사용지역을 변경할 수 있고, 이때는 전입신고 확인서나 주민등록등본 같은 간단한 서류만 제출하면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카드 방식이 가장 유연한 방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꼭 챙기셔야 할 것이 지역별 추가 혜택입니다.
서울, 대구, 인천 등 일부 지자체에서는 지자체 단독 환급 이벤트나 배달앱 연계 프로모션, 상품권 추가 할인 행사를 별도로 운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건 주민센터나 지자체 홈페이지 또는 지역 뉴스에 가끔 공지가 뜨기 때문에 신청 전에 땡땡시 소비쿠폰 혜택이라고 검색 한번 해보시면 좋은 기회를 놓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신청 방식도 간단히 정리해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무조건 주민센터를 방문해야 신청이 되는 줄 아시는데 신용카드나 체크카드로 받으실 분들은 카드사 앱이나 에이알에스 전화 신청만으로도 간단히 끝낼 수 있습니다. 복잡하지 않으니 굳이 더운 날 직접 가시지 않아도 되는 경우도 많다는 점 기억해 주세요. 이제 마지막으로 꼭 기억하셔야 할 주의사항과 핵심 요약을 정리해 드릴게요. 사용기한은 십일월 삼십일까지입니다. 그때까지 사용하지 않으면 남은 금액은 자동으로 소멸되고 환불되지 않습니다. 잊지 마시고 미리미리 계획적으로 사용해 주세요. 또 하나 중요한 점, 결제일이 아닌 승인일 기준으로 캐시백이 적용된다는 점도 꼭 기억해 주세요. 십일월 삼십일에 결제했지만 승인 처리가 다음 날로 넘어가면 혜택을 못 받는 경우도 생길 수 있습니다. 사용처는 반드시 신청자의 주소지 기준으로 제한됩니다. 서울 거주자는 서울에서, 경기도 주민은 경기도에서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사할 계획이 있다면 카드 수단으로 받아서 사용 지역을 변경하시는 게 안전합니다. 마지막으로 소비 쿠폰을 받았다고 해서 급하게 쓰거나 과소비하는 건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차피 일상적인 소비 안에서 천천히 자동 소진되도록 활용하시는 게 가장 알뜰한 방법입니다. 이제 지금까지의 내용을 다시 한번 간단하게 요약해 드릴게요. 신청은 무조건 신용카드나 체크카드로 하시는 게 유리합니다. 결제는 한 번에 크게 쓰지 말고 쪼개서 여러 번 사용하세요. 사용 가능한 가맹점인지 꼭 확인하시고 배달앱은 반드시 만나서 결제로 해야 적용됩니다. 이사 예정이 있으시다면 지역 변경이 가능한 카드 수단을 선택하세요. 이 모든 내용을 모르고 지나치면 그냥 이십오만 원 받고 끝나는 게 아니라 몇만 원을 놓치는 셈이 될 수 있습니다. 주변에 아직 신청을 안 하신 분들이나 신청은 했지만 어떻게 써야 할지 모르는 분들이 계시다면 이 영상 꼭 공유해 주세요. 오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릴게요. 앞으로도 이렇게 놓치면 아까운 실속 정보들 빠짐없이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